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 시티즈 스카이라인 실전 공략 열세 번째 이야기, 오늘은 공단의 새로운 확장 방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우리 도시 기존 공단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친구가 이제 슬슬 한계에 달하고 있어요. 왜 한계에 달했냐면은 일단 첫째로 지금 여기서 더 멀리 가기에는 맵 끝이 다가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편, 이쪽 공터로 확장하기에는 이쪽에 지금 벌목을 진행 중이라서 벌목 중인 나무가 손상될 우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주거지역도 염두에 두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쪽 철길을 건너자니 지금 이쪽에 너무 많은 철도시설들이 들어와서 어, 이쪽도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상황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공단을 만들려고 하고요. 이렇게 새로운 공단을 만들면은 좋은 점 하나 확실한 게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 사시는 분들이 출근하려면 한참을 가야 됩니다. 그죠? 새로운 공단을 이쪽 편에 넣어주게 된다면 이제 이쪽 분들도 출퇴근하기가 한결 쉬워지겠죠? 그리고 뭐 자연스럽게 제가 이쪽에 공단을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쪽으로 들어가는 이유는 있습니다. 어, 첫째로 지금 여기 자원이 석유가 여기 있고요. 광물도 여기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바람을 봤을 때 여기서 바람이 이쪽 위로 불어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광산을 만들어주고, 때마침 여기 화물역도 있다, 그죠? 이쪽 편으로 주거지를 조금 넣어주고 하는 식으로 개발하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두 번째 공장들을 만들어 주려고 하고요. 일단 도로부터 준비해야겠죠? 땅도 사야 되고요. 땅은 이제 돈이 좀 여유가 많이 있습니다. 여유가 많이 있어가지고 넉넉하게 이만큼 바로 구매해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도로 연결은 이쪽으로 길 일단 여기서 뚫어오긴 올 겁니다. 이렇게 길을 뚫어주고요. 다만 지금 이렇게 되면은 이쪽 고속도로에서 들어오는 차량이 이렇게 삥 둘러가지고 들어와야 되잖아요. 고속도로에서 접근할 수 있는 도로도 하나 놔줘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길 내고요. 연결은 여기서 빼오도록 할게요. 이쪽 바로 넣어줍시다. 이렇게 가주면 좋은데 지금 이거를 확장을 한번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조금 애매하죠, 지금 상태가. 빠지려면은 나가는 차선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고속도로가 지금 사 차선 양방향 고속도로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우리 잠깐 로드 빌더 모드를 써보도록 할게요. 차선만 두 개 늘린 육 차선 양방향 고속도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이쪽에 육 차선 양방향 고속도로가 생겼죠? 합류받을 준비합시다. 이쪽은 오 차선 비대칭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빠른 흐름을 위해서 신호랑 횡단보도 없애줄 거고요. 그 다음에 진입도 만들어야겠죠? 음, 이 길은 공단으로 가는 최대한 빠른 길을 보장하기 위해서 음, 이쪽으로 이렇게 바로 넘어가는 지름길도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럼 여기가 필요 없나? 그냥 이렇게 갈까요? 여기는 이렇게 갑시다. 그리고 고속도로 들어가는 진입로 넣어줄게요.
요 정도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반대편 이쪽 도심으로 넣어줄 필요는 없죠. 이쪽으로 그냥 사 차선 도로가 바로 이어지니깐요. 다만 이쪽은 한번 더 만져줘야 됩니다. 지금 도시 외곽에서 들어오는 차들은 들어올 수 있는데 이쪽 편, 예, 이쪽 고속도로 타고 들어오는 친구들이 여기로 들어갈 방법이 없잖아요. 우리는 이쪽 그냥 어차피 자리 좀 남잖아요. 요거 마저 만져주는 쪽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요렇게 잡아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아요. 이러면 이쪽 편 길 만들어졌고 여기 드디어 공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여기 기름을 좀 캐야 돼요. 지금 우리 기름 캘 데가 여기밖에 없습니다. 아쉽게도. 아니면 여기 섬을 써야 되는데 여기는 도시랑 좀 가깝고요. 아니면 이쪽? 여기 있고 기름이 좀 없는 땅이라 가지고 저도 여기 그렇게 캐고 싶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이 좀 캐야 될 것 같아요. 바람이 이렇게 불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이쪽 지역 오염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나키 모드와 시스템상의 허점을 이용하는 건데, 일단은 여기다가 이렇게 본부를 지어주고요. 아시겠지만 여기서 토양오염과 대지오염이 발생하는데요. 네, 요거 발생하는 게 여기 있는 요 본부에서 발생합니다. 여기서 이거를 이쪽으로 확장을 할 겁니다. 다만 물 안 건너지잖아요. 이거 아나키 모드 키면은 건너져요. 없는 기름 알뜰살뜰하게 전부 다 좀 캐오겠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이만큼 얘가 캐고요. 여기 이 친구가 이쪽 구간 요렇게 좀 기름을 키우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기본적인 공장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부 느낌으로 이쪽에 첫 공단 삽을 푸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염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뭐 그냥 본부에서 만이죠. 네, 이쪽은 오염 한 개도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이런데 주거지를 지어도 괜찮은 느낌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쪽 편에 지금 이제 고속도로 사이에 빈 땅이 있잖아요. 이쪽은 조금 크게 개발하기는 그럴 것 같고 중저밀도 정도로 간단하게 개발을 하고자 합니다. 어, 이번에 새로 들어온 영국 팩에 중저밀도로 개발하기 괜찮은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 중심으로 조금 써볼게요. 뭐 사이즈는 가볍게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어, 정석적인 형태로 가도록 할게요. 중심가에 상점들 들어가고요. 뭐 가벼운 공공시설, 학교 정도는 있으면 괜찮겠죠. 중밀도 반단독, 중밀도 테라스, 여기도 중밀도 반단독, 뒤로 중밀도 테라스, 그리고 어? 잠깐만, 이거 저밀도 수요가 빠지는데요? 뭐야? 오케이, 뭐 그럴 수 있죠. 네, 이래 돼버리긴 했지만 아무튼 뒤로 저밀도. 뭐 지금 당장 이렇게 비어있지만 이제 수요 들어오면 알아서 천천히 들어올 거예요. 음, 그리고 지금 버스가 이쪽으로 해가지고 강가 따라 넘어가잖아요. 이쪽 동네로도 버스 한 대만 굴려주도록 합시다.
뭐 이 정도 느낌으로 쓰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서 이렇게 돌려서 하나로 묶을게요. 이쪽으로 왔다가 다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들어가는, 어, 순환선의 형태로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쪽에 조금 이용하기 애매하게 빈 땅이 있잖아요. 이런 데는 이제 자원 없어도 굴릴 수 있는 축산 이런 거 이용해 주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어차피 이쪽에 고속도로 옆이고 하니까 쓰기 애매했잖아요. 이러면은 이 중점 일 도 도시 특유의 농경지 느낌도 살리면서 빈 땅도 야무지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다음에 이쪽은 조금 좁게 써야 돼가지고 이렇게 포플러 가로수를 조금 심어주는 걸로 처리해주면은 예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제가 이쪽으로 버스 하나 연결해 주려고 했거든요. 여기서 이쪽 공단 쪽으로 말이죠. 근데 어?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뭐지? 뭐가 문제지 하고 보니까 쭉 가다가 여기 지점에서 이 길찾기가 실패 같아요. 이게 어, 도로상 겹치지는 않는 것으로 보였는데 이거 살짝 이렇게 튀어나온 것 때문에 그런가? 이게 겹침 판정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조정을 살짝만 우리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도로를 조금 더 올리겠습니다. 애초에 이거 다리긴 하거든요. 그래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음, 살짝 다리를 올릴게요. 이러면은, 예, 잘 찾아지죠. 어, 길 연결이 안 될 때는 이제 이렇게 천천히 넘겨가면서 따다다닥 보시면은 안 되는 점을 찾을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버스 연결해 주고요. 이러면은 이쪽으로 이제 출퇴근이 가능하실 거예요. 지금 왜 얘들이 고용을 못하지 했었는데 애초에 길이 연결이 안 됐던 거였더라고요. 이쪽에 뭐 좀 나중에 꾸밀 거 있으면 꾸미기라도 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그래도 좀 나름 도시 중심지에 이렇게 휑하니 있는 거는 안 예쁜 것 같기도 해가지고요. 음, 이거 색칠이 되나? 어, 이렇게 색칠이 되네. 음, 이거 이쪽은 조금 치울까요? 안 보이게? 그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해. 그렇지, 요거지. 야, 됐다. 예, 살짝 티가 나는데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그럼 해주고요. 지금 이쪽에 어, 이게 뭐야? 이 도심버스 삼 호선. 이쪽도 슬슬 역의 장사가 잘 되기 시작하네요. 친구들이 줄 서서 버스를 타는구나. 그래도 우리 버스 터미널이 기능을 잘 해줘가지고, 예, 사람들이 그나마 좀 잘 타고 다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버스끼리는 서로, 예, 길 막지 말고 잘 넘어가 주시고, 이게 진짜 버스 터미널이지.
그죠? 음, 잘 돌아가고 기차에도 사람 많고, 그 다음에 우리 이쪽에 있는 중저밀도 도시, 이 정도면 아주 깔끔하게 들어온 것 같아요. 그죠? 음, 느낌 괜찮고 뒤쪽에 있는 빌딩 숲이랑 뭔가 잘 어우러지는 그런 지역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좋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이번 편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오늘 조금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잘 개발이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지금까지 너츠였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